일단 여기서도 제 짝을 찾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제가 억지로 좀 진국 씨랑 엮이고 싶어 하는 게 있어서
네, 진국 씨 표정이 깜짝 놀란 표정이죠?
<laughs> 이렇게 떨떠름해. 그래도 <laughs> 제가 갖고 싶어 하는 건 유영준이니까 유영준 씨랑 좀 잘 되는 건 좋지 않을까.
네, 그러면 아까 최윤영 씨께 드렸던 질문을 그대로 드릴게요. 곽시양 씨, 송재희 씨. 자, 한 분 선택한다면요?
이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. <laughs> 둘 다 매력이 진짜 너무 달라서 저도 윤영 씨처럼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<laughs> 만나고 싶을 정도로 고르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
네, 촬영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배우들끼리는 이미 많이 친해졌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우리 여배우분들의 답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송재희 씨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